그런데 브로커들이나 변호사가 관리를 안 하는 이상한 사무실들이 돈 빼돌려라, 안 걸린다, 우리 재벌들이 해외 계좌로 돈을 많이 빼돌린다, 이런 말들 미디어로 많이 접하곤 하는데요. 스위스처럼 고객 보호에 철저하게 신경 쓰는 은행에 실제로 돈을 넣으면 채권 추심을 안 당하나? 이런 것들 궁금해 하시는데, 실제로 스위스 은행은 본인이 아니면 고객 정보를 절대 알려주지 않는 걸로 굉장히 유명했죠. 검은 돈들이 많이 몰렸습니다. 근데 이게 전 세계 정부들이 점점 압박을 하면서 스위스 은행도 그 정보를 점점 풀고 있어요. 심지어 우리나라 국세청과도 조세조약이 체결되어 있어서 우리나라 국세청이 요청하면 자료를 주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인식하고 있는 것에 비해서는 요즘 스위스 은행도 예전 명성만큼 강력하지는 않고요. 근데 이거랑은 별개로 해외 계좌에 돈을 넣어두면 사실상 독촉이 어렵죠. 보통 우리나라에서 통장을 압류한다 그러면 하나은행이나 국민은행 이런 데를 압류하지 해외 계좌를 압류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스위스까지 갈 것도 없이 우리나라 계좌를 쓰지 않고 해외 계좌를 쓰면 사실 압류가 좀 어렵긴 합니다. 하다못해 지역 새마을금고도 잘 못 찾는데 미국이나 일본 어디 은행에 넣어둔 걸 어떻게 찾겠어요. 그러면 과연 스위스 은행 같은데 계좌를 만들어서 하다못해 천만 원이라도 돈을 넣을 수 있긴 한 거냐, 이게 궁금하실 텐데, 사실 스위스 은행이라는 게 별거 없어요. 고객 정보 관리에 조금 더 민감할 뿐이지 그냥 우리나라 은행이랑 똑같아요. 창구를 가서 만들면 당연히 만들 수는 있겠죠. 근데 스위스 은행 특징이 이자는 기대하기 어렵고 보관금으로 매년 비용을 꽤 받기 때문에 굳이 돈을 넣을 이유가 있을까 싶어요. 차라리 현금으로 그냥 들고 있는 게 낫지 않을까? 굳이 스위스까지 가서 만들 정도의 자산이 아니고서는. 회생이나 파산할 때 사돈, 팔촌, 당숙에게 보내는 돈도 결국 다 찾아내느냐, 뭐 이런 질문도 많이 해주시는데요. 사돈의 팔촌이고 당숙이고를 떠나서 계좌를 뒤지니까 계좌에서 얼마 이상의 현금 거래는 다 물어보도록 되어 있어요. 그게 단돈 이십만 원도 물어볼 정도로 엄청 빡빡할 때도 있고요. 아니면 오십만 원이나 백만 원 이상 거래 내역을 소명하라고 하기도 해요. 평생 거래 내역을 다 보는 건 아니고요. 회생은 보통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를 보고요. 파산은 길게 보면 십 년까지도 보고 보통은 한 오 년 정도 보는 것 같아요. 법원에 따라서. 그리고 담당 회생위원이나 파산관재인 성향에 따라서 정도가 좀 다르긴 해요. 그리고 사돈팔촌의 당숙 정도면 거의 남인 건데 법원에서는 늘 누구한테 얼마가 갔냐는 것보다는 왜 보냈는지가 더 중요해요. 그 왜를 당신에게 물어봐요. 소명하라고. 사돈팔촌의 당숙 이름으로 돈을 빼돌린 거냐 를 의심해 볼 수 있고요. 사돈팔촌의 당숙에게 돈을 갚아준 것일 수도 있겠죠. 돈을 빼돌렸다면 당연히 걸리면 토해내야 되는 돈인 거니까 걸리셨다면 안타깝지만 내셔야 됩니다. 만약에 빌린 돈을 갚아준 거다, 뭐 그러실 수도 있는데 사돈팔촌의 당숙만 갚았잖아요. 채권자들이 다 같이 공평하게 나눠 가져야 되는데 누구에게 먼저 주고 따로 주고 몰래 주고 이런 걸 법원에서 엄청 싫어해요. 그러면 이미 줬는데 어떡해요? 이럴 땐 줬던 돈 아니면 뭐 재산을 넘기거나 했던 거를 법원에서 뺏기도 하고요. 아니면 안 줬다 치고 그 돈을 법원에 내라고 하기도 해요. 예를 들어 천만 원 갚았던 게 문제가 됐다? 그러면 천만 원을 안 갚았다고 치고 채무자한테 그 정도 재산이 있다라고 쳐서 천만 원을 법원에 내라고 하는 식인 거죠. 근데 이게 엄청 가혹하진 않고 보통은 회생이나 파산 직전에 이런 일을 했을 때 문제가 되는 거지, 돈 빌려준 고마운 친구한테 몇 년 전에 돈을 갚은 걸 갖다가 뭐라고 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첫 번째, 장롱에 숨긴 것. 두 번째, 땅속에 숨긴 것. 왜냐? 법원에서 집을 뒤지는 것도 아니고 채무자를 쫓아다니면서 어쩌고 저쩌고 돌아다니는지를 어떻게 봐요? 무슨 사설탐정을 고용할 수도 없고요. 여러분, 절대 그렇게 숨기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평소에 여러분이 땅속에 묻어둔 돈을 법원이 못 찾는다는 것일 뿐, 만약에 내 통장에 있던 천만 원을 출금해서 그걸 장롱에 보관한 거라면 얘기가 달라지죠. 그런 건 그냥 다 걸리는 거예요. 심지어 다 쓰고 없다? 소용없어요. 그냥 천만 원 그대로 있는 걸로 취급을 받아요. 코인 지갑으로 돈을 숨겨서 추적을 어렵게 만드는 수법들을 많이 쓰시는데, 예전에는 코인 시장에 대한 이해도가 좀 낮으니까 추적이 어려웠어요. 요즘은 법원도 거의 코인 전문가라 코인으로 돈 날린 척하고 빼돌린 건 거의 잡아내는 것 같고요. 저희 사무실 사례는 아닌데 예전에 어떤 사람이 파산을 하면서 한 삼천만 원 정도 하는 난을 신고하지 않고 파산 신청을 했대요. 근데 이걸 누가 알고 제보를 비슷하게 해가지고 잡아냈다는 얘기를 제가 건너드린 적이 있는데요. 사실 파산에서는 육 개월 정도 생활비를 법원 허락하에 쓸 수 있게 해주는 제도가 있거든요. 이렇게 합법적으로 일부 재산을 보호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브로커들이나 변호사가 관리를 안 하는 이상한 사무실들이 돈 빼돌려라, 안 걸린다, 뭐 이런 굉장히 잘못된 조언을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다 걸리면 보호받을 수 있는 돈도 토해내야 돼요. 절대 하시면 안 돼요. 돈을 빼돌려 라는 걸 권고하다니 도산제도를 지키려고 노력을 해야지 못 들어가는 건지 모르겠어요.